예, 오늘 상승 출발했지만 상승폭이 다소 조금 축소되는 그런 초반 흐름들입니다. 특징주 살펴보겠습니다. 종목 희로애락, 웃고 있는 종목은 어떤 겁니까? 이 종목 열어보죠. 삼성 SDI, 실적이 말해주는 주가다. 예, 다시 어쨌든 간에 시장을 주목하게 되면 반도체 다음은 어쨌든 2차전지, 2차전지 가운데는 삼성 SDI가 선두에 서 있죠, 이사님?
네, 일단 결국에 이제 박사님께서 다 말씀을 주셨는데요. 시장이 이제 코로나19라고 하는 돌발 악재를 만나기 전으로 우리가 한번 돌아가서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19 사태가 벌어지기 전에 역시나 가장 강했던 건 반도체 IT 소부장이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뭐 소재, 부품, 이제 장비주들이 굉장히 돌아가면서 순환매가 들어왔고 또 이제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줬던 게 반도체 IT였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강했던 게 바로 이제 전기차 배터리나 전기차 자동차 부품주 관련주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유는 역시나 미국의 테슬라라고 하는 기업의 올해 1월에 엄청난 상승 때문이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테슬라가 이렇게 이제 1월 달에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었던 이유는 역시나 성장 모멘텀이 있기 때문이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결국 전기차 파는 기업입니다. 그러면 전기차가 잘 팔리면 앞으로 외형도 실적도 계속해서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그럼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예전에 이 연료기관 자동차에서 이제는 친환경 자동차로 넘어가고 있는 이 시점에서 전기차와 수소차 뭐 지금 뭐 폭발적으로 팔리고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점차적으로 시장에 이 영향력을 좀 크게 행사하고 있는 지금 상황이기 때문에 삼성 SDI 그리고 혹은 삼성전기와 같은 배터리 자동차 관련 부품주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보다 모멘텀적으로 봤을 때 조금은 더 외형 성장과 실적 성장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난해와 지지난해 굉장히 시장 바닥권에서 가장 크게 올라왔던 산업이 뭐냐라는 대답에는 5G 기업을 빼먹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5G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상승까지는 시장의 기대감이었죠. 그리고 세 번째 상승에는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실적이 나왔기 때문에 계속해서 좋은 연속성을 지금 보여줬던 상황이기 때문에 전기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동안의 기대감으로 올라왔다면 이제부터는 눈에 보이는 실적이 받쳐주는 기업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또 그 중심에 가장 선두에 서 있는 게 삼성 SDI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시장에 밀린다라고 해서 주가가 밀렸을 때 과감하게 좀 베팅을 할 수 있는, 매매를 좀 할 수 있는 종목은 삼성 SDI나 어제 또 한번 말씀드렸던 삼성전기와 같은 기업들이 아닐까라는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삼성 SDI부터 살펴봤습니다.
아이쓰리시스템, 모멘텀은 살아있다. 아이쓰리 시스템이 뭐하는 업체였죠, 이사님? 네.
네, 일단 뭐 자율주행 관련 기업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사실 뭐 1년 전, 2년 전만 하더라도 자율주행 테마, 즉 이제 센서를 만드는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방산주로 좀 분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굉장히 또 좋지 못했었죠, 상반기에는. 하지만 이제 하반기 들어오면서 부진했던 실적에 대한 회복 속도를 좀 보이고, 또 이 이미지 센서라고 하는 것 자체가 자율주행에 꼭 없어서는 안 될 부품이다라는 것이 부각이 되면서 자율주행 테마로 엮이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사실 이제 코로나19가 퍼지면서 이 센서 부분이 열감지에도 지금 굉장히 효과가 있다라는 것 때문에 잠깐 부각을 받았습니다만은 일단 시장이 급락하면서 이 아이쓰리 시스템의 주가도 같이 이제 조정을 받은 상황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가 이제 이야기를 할 때 보는 건 성장성과 모멘텀을 갖춘 기업인지 아닌지가 가장 중요하겠죠. 비록 지금 주가가 밀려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만 성장성과 모멘텀 혹은 실적이 받쳐주는 기업이라고 한다면 주가는 가장 빠르게 가장 강하게 올라간다라는 이야기 저희가 이제 계속 드리고 있죠. 아이쓰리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실적적인 부분은 아직까지 부진합니다만은 어느 부분에 지금 가장 높은 점수를 줘야 되냐면 결국엔 모멘텀, 즉 성장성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높게 점수를 좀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도 자율주행 관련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았고 지금 북미 시장에도 이 구글이 자율주행에 엄청나게 막대한 예산을 쏟아 부으면서 계속해서 이제 진행하고 있는 사업인 만큼 우리나라 또한 4차 산업에 이 없어서는 안 되는 사업군 중에 하나가 지금 자율주행이죠. 뭐 5G도 있고 AI도 있고 친환경차도 있습니다만 자율주행도 꼭 빠지면 안 되는 산업군 중에 하나이고 그 안에 부품, 필수 부품을 만드는 아이쓰리 시스템이라고 한다면 지금 뭐 주가가 시장 대비 굉장히 좀 약한 모습을 보일지라도 모멘텀이 살아있다면 계속해서 강하게 좀 상승을 랠리를 좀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드리면서 제가 오늘 애종목으로 좀 가지고 왔습니다만 아이쓰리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지금 관심 있게 봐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다라는 이야기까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징주 시장 흐름 살펴봤습니다. 김민진 차장님, 김태성 이사님 함께했죠. 고맙습니다.